죄송합니다.
천천히 말씀하셔도 돼요.
예, 예.
시간 많아요. 천천히 하셔도 돼요.
아, 예, 예. 이항훈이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이제 살아오면서 한 번도 쉰 적이 없거든요. 저는 지금, 또 입영황장에 지금 나갔고, 지금 뭐 이렇게, 울리거든요. 지금 울리는데, 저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. 저는 지금 이제 저기 보기보다는 강단이 있어갖고, 일을 하고 싶은데, 세 군데 거쳐가지고, 공영방재라는 회사에 입사하게 됐습니다. 그때는 1996년도 결혼하고 바로 됐으니까 그때는 기억 납니다. 97년도 IMF 때 공영방재의 전신인 중앙용역 거기서 들어갔습니다. 저는 이제 일하기 전까지는 몰랐어요. 제가 몰랐어요. 몰랐는데 이제 그게 방역업체더라고요.
아, 들어가실 때 어떤 회사인지 모르고 들어가셨던 거예요?
예, 예. 아, 그렇죠. 그렇죠.